어떤 분?
예.
네, 저희가 입틀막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입틀막.
저는 10년 차 부부의 남편 이정규입니다.
네, 아내 박지연입니다.
네.
예.
또 코미디언.
네, 저는
네네.
맞아요, 맞아요.
MBC 공채여가지고 저는 2009년에 데뷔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친정집이죠, 친정집.
아, MBC가. 두 분은 어떻게 만나시게 된 거예요?
저희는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그 사이버 러버로 예.
어?
와.
SNS로 아내가 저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오.
와.
프로필을 딱 들어갔는데 너무 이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한테 첫 메시지가 뭐였냐면 안녕하세요, 24살 박지연입니다 이랬어요.
그렇지.
그때 24살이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의심스러워가지고 예, 아니냐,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이단 아니냐.
예.
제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 자기는 C가 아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막 자기의 어떤 그런 자세한 내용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너무 의심이 가니까 제가 한번 만나자 해서 만났는데 진짜 그 사람이 나온 거죠.
예.
아.
예, 진짜 그 사람이 나왔고.
어? 근데 그럼 궁금한 게 왜 보내신 거예요? 아내분은?
제가 사실 그 SNS를 잘못 들어갔는데 <laughs> 잘못 클릭을 한 거예요.
잘못된 만남이네.
잘못 들어갔는데 그 사진과 이 발자취들이 너무 멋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오.
오.
하루 동안 생각을 하다가 아, 이 남자는 잡아야겠다.
어머.
오.
모니터에서 빛이 났어요.
에? 액정 깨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쨍한 색깔 나오거든요.
말이 심하네. 말이 심해.
그때 제 인생의 그 용기를 다 쓴 것 같아요.
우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진짜 아내분 눈으로 보실 때는 정규 형님이 빛이 나시나 봐요.
네. 사실 제가 별명이 있는데요. 공규예요. 공유. <laughs> 제가 공유를 너무 좋아해요.
아.
공규라고.
제가 알고 있는 공유님.
네.
공규요? 아, 광규가 아니라? 아, 공규? 아.
네, 공유 아니고 공규.
그러니까 사실 지금 키워드가 어쨌든 입틀막인 거 보면은 뭐 남편의 입을 좀 막고 싶다 이런 건가요?
너무 문제가 사실 없어 보이는데?
약간 질문도 일단 너무 <laughs> 많고요. 그래서 거의 질문 보시고 문제가 생기면 대답이 나올 때까지 잠을 안 자요.
아.
그래서 결국엔 대답을 해야 해요.
<gasps>
이야.
사실은 이제 어떤 문제가 보인다 그러면은 저는 일단 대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음.
폭풍 질문 스타일이구나.
맞아요. 저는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스타일인데 막 치고 들어오니까 생각할 시간도 없이 그냥 막 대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대화를 하는 건 되게 좋은 거를 아는데 내가 이렇게 계속 하는 게 좋은 게 맞나?
음.
그래서 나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가? 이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질문을 해서 대답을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이게 과연 나는 괜찮을까?
음.
<laughs>
아. 아.